더 나은 삶과 미래를 꿈꾸기 위해서는 잊어서 안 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 중에는 우리가 문화재라고 부르는 역사적 의미가 담긴 건축물부터 예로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언어나 행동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재들은 우리에게 역사의식과 자긍심을 심어줄 뿐만이 아니라 국가를 하나로 뭉쳐주는 힘을 가지고 있어 그 어느 것보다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죠. 그런 만큼 문화재는 우리 세대에서 무분별하게 활용하여 그 가치를 소진시킬 것이 아니라 미래 세대도 문화재를 공유하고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문화재 보존 관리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문화재의 중요성이 사람들에게 인식되자 1차, 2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문화재 파괴와 약탈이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다른 나라를 침략하는 과정에서 전문적으로 문화재의 가치를 파악하고 자국으로 실어나르는 부대도 있었죠. 목숨을 건 전쟁터에서 문화재까지 신경 쓰기는 사실상 힘든 만큼 운반 과정에서 다수의 문화재들이 약탈을 당하거나 파괴되었고 이를 피하기 위해 안전한 곳에 숨겨두었다가 분실되는 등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우리나라 역시도 전쟁의 피해자로 수많은 문화재들을 해외로 약탈당했었습니다. 일제의 지배가 시작되기도 전부터 일본은 우리나라의 사학자들을 파견하여 조선 전역의 문화재를 조사했고 조사 자료를 바탕으로 수많은 문화재들을 빼돌렸죠. 한일 양국뿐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엄청난 후폭풍을 몰고 온 문화재 약탈 사건도 있었는데요. 1907년 100여 명가량의 일본인들이 무기를 들고 경천사 10층 석탑으로 몰려와 탑을 해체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몰려와 막으려 했지만 일본인들은 조선의 왕이 허락한 일이라 거짓말을 했죠. 그럼에도 해당 지역의 군수까지 일본인들을 막아섰고 국민들이 문화재를 지키기 위해 달려들기 시작하자 일본인들은 총과 칼을 휘두르면서 탑을 해체했고 달구지로 실어갔는데요. 하루 사이에 털린 문화재는 국제적으로 엄청난 파장을 몰고 왔습니다. 우리나라의 언론들이 분노하여 비난 기사를 쏟아낸 것은 물론이고 일본의 지식인들마저도 비판하고 나섰을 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경천사탑 사건이 떠들썩한 화제가 되어 미국의 신문기자들이 취재를 위해 몰리면서 석탑 약탈 사건은 국제적인 이슈로 부각되었는데요. 이와 같은 세계적인 비판 여론에 당시 조선의 총독마저 석탑을 원위치로 반환해야 한다고 말했고 결국 석탑은 해체된 채로 반환되었습니다. 하지만 반환된 석탑은 복원 조립이 불가능할 정도로 심각하게 파괴된 상태이어서 결국 40여 년간 방치되다가 1960년이 돼서야 수리복원되어 국보 86호로 지정되었죠. 이와 같은 전쟁으로 인한 문화재 훼손 외에도 범죄 등 다른 문제로 문화재가 훼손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문화교육 등 옛것을 모조리 파괴하자는 중국의 문화대혁명이 있었는데요. 각종 역사서를 불태우고 지식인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중국 곳곳에 있던 공자를 모시는 사당이 처참하게 파괴되기까지 했죠. 문화대혁명은 한때 만민평등과 조직타파를 부르짖은 인류 역사상 위대한 실험이라고 극찬을 받기도 했으나 수많은 문화재와 역사를 잃은 결과 결국 중국을 절망으로 빠뜨리면서 실패로 끝났고 중국마저도 마오쩌둥의 잘못이고 책임이라고 규정했죠. 역사와 문화를 통째로 잃어버려 절망을 경험해본 중국은 동북공정을 펼치며 주변의 모든 문화들이 자신들의 것이라고 우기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라고 해서 문화재 훼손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70세에 가까웠던 최종기 씨가 우리나라 국보 1호인 숭례문에 불을 질러 화제가 된 적도 있었는데요. 택지 개발에 대한 보상액에 불만을 품고 있던 최종기 씨가 보안이 허술한 틈을 타서 니스와 라이터를 이용해 숭례문에 불을 질렀고 그 결과 2층 누각 90%와 1층 누각 10%가 소실된 사건이었죠. 국보 1호인 숭례문이 불에 타자 소방차 32대가 출동하여 물을 퍼부었지만 지붕이 완전 방수인 탓에 내부의 불을 끄기가 힘들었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해당 사건은 국내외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었습니다. 모든 언론사는 탑기사로 숭례문 화재를 내세웠으며 외신에서도 비중 있게 다뤘을 정도였고 숭례문이 불을 타고 있을 당시에 현장에 있던 시민들이나 언론사에서 찍은 동영상을 보면 숭례문이 붕괴되기 시작하자 이곳저곳에서 안타까움을 담은 탄식 소리와 아쉬움을 담은 비명 소리가 들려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먹먹하게 만들었죠. 심지어 현장에서 우는 사람들도 있었고 뉴스를 보며 눈물을 흘린 사람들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반응은 숭례문의 화재가 잡힌 후에도 계속 이어졌습니다. 지방 시골에서 유림들이 상경해 의관을 정제하고 엎드려 대성통곡하는 일도 있었으며 많은 사람들이 숭례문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고 지나가는 차량들은 경적을 울리곤 했죠. 이후 많은 사람들이 소나무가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소나무를 기부하는 등 많은 이들의 노력으로 숭례문은 5년여 만에 다시 복원되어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한편 우리나라의 문화재 보존 및 복원 기술은 뛰어난 수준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노후와 구조적 불안정을 이유로 2001년에 해체되어 16여 년간 보수공사를 거친 익산 미륵사지 석탑이 공개되기도 했죠. 단일 문화재로는 가장 오랫동안 수리한 사례로 기록되면서 다양한 연구 성과가 쏟아졌는데요. 그런 만큼 이집트에서 우리나라의 복원 기술에 러브콜을 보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집트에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룩소르 라메세움 신전이 있는데요. 해당 신전은 이집트 신왕국 시대에 60년 이상 왕위에 머물면서 다른 국가들을 정복해 이집트 국경을 확장시킨 람머스 2세를 기리기 위한 신전으로 세계의 각종 소설과 영화에도 등장할 만큼 많이 알려져 있고 유명하지만 오랜 시간을 거치며 약탈되고 쇠퇴되어 일부만 남아 복원 수리가 필요한 안타까운 상황이었죠. 람머스 2세는 자신의 기념물을 어디에서든 찾을 수 있도록 이집트 구석구석에 거대하게 만들어 대왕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큰 명성을 누린 인물인데요. 그 중에서도 20여 년에 걸친 공사 끝에 세워진 룩소르 라메세움 신전은 무려 67m의 엄청난 높이로 세워져 일부만 남아있음에도 거대한 위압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신전의 바닥에는 내 이름은 오시만디아스, 왕 중 가장 위대한 왕, 내 작품을 보아라 나의 위대함에 너희는 절망할 것이다 라는 람세스 2세의 승리를 찬양하는 글귀가 새겨져 있기도 하죠. 하지만 이집트 최대의 신전들 중 하나로 칭송받던 라메세움 신전은 현재 안타깝게도 신전 일부만 남아있는 상황인 것인데요. 이에 이집트는 한국 정부에 한국의 뛰어난 석조유물 보존 복원 기술 등을 활용한 신전 복원을 요청했습니다. 익산 미륵사지 석탑 등을 보수한 경험과 수많은 문화재들을 복원한 사례, 그리고 우리나라의 인적 자원과 첨단 기술 등이 이집트에 믿음을 주었다고 하는데요. 이집트 카이로에서 한국과 이집트 양국이 만나 문화유산 교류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했고, 우리나라는 곧바로 라메세움 신전의 탑문 전체를 복원하고 진입로를 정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집트는 아직까지 발굴되지 않은 투트모세 4세 신전 조사 또한 한국 정부에 요청했는데요. 이집트 제18왕조의 여덟 번째 파라오인 투트모스 4세는 살아있는 신이라고 우러러볼 정도의 힘을 가졌던 존재로 라메세움 신전 옆에 위치한 투트모세 4세의 신전은 지표조사 및 발굴조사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죠. 이번 복원 및 발굴조사는 우리나라의 기술력과 문화재에 대한 열정이 세계에 알려지는 좋은 선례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많은 발전과 성장을 거듭하여 세계적으로 유명한 해외의 문화재마저 복원하는 우리나라가 정말 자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문화재를 보존하는 데 힘쓰고 계시는 많은 분들을 응원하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